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찰리 그래퍼의 포토그래퍼 찰리 김입니다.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저는 바다에 왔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이쁜 일몰 사진을 찍는 방법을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파도 소리와 함께 들리는 새소리가 참 이쁘죠? 저는 거의 매일같이 바다로 오지만 사실 오기 전에 항상 체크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일출과 일몰 기상 예보를 하는 사이트인데, 바다로 향하기 몇 시간 전쯤 오늘의 석양은 과연 얼마나 붉을 것인가 하고 보는 거죠. 텅 빈 모래가에서 조깅하시는 분도 계시고, 전 여기서 사진도 몇 장 찍었습니다. 가끔씩은 미치도록 붉어서 만사를 제쳐놓고서라도 바다로 가고 싶게 하는 날이 있고, 가끔씩은 너무나 푸르기만 해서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 가야 하나 하고 하루쯤 쉬고 싶은 스스로에게 오늘은 안 가도 되지 않을까라며 면죄부를 주고 싶은 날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쁜 석양을 찍기 위해서는 일몰 기상예보는 참고용 필요 조건이지 필수 조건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붉은 하늘이 펼쳐질 거라고 예보되어 있어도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은 정말 건더기 하나 없는 물탄 육개장 같이 밍밍하기만 할 때가 있고, 아무리 하늘이 파랄 거라고 예보되어 있어도 막상 가보면 기가 막힌 구름과 어울려서 환상적인 하늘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자, 저는 벌써 이쁜 일몰 사진 찍는 법 두 가지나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붉은 하늘, 두 번째로 구름 효과. 근데 이렇게만 찍으면 충분히 이쁘고 멋진 사진이 나오지만 뭔가 약간 심심할 때가 있어요. 그 뭐랄까, 마치 팔, 구십 년대 달력 사진 같이? 아, 그 뭐냐, 그 거시기한 그런 달력 사진 말고요.
영상도 그냥 바다와 석양만 찍는 것보다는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이 나오면 조금 더 느낌이 살듯이 석양 바다 사진에서도 활용정점처럼 하나의 포인트가 더해지면 좋습니다. 그게 바닷가에 나와 있는 사람이거나 서퍼 또는 놀랍게도 새도 가끔 좋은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석양이 이쁜 하늘에 구름을 배경삼아 새나 사람을 살짝 넣어서 너무 복잡하지 않고 심플하게 찍으면 됩니다. 참 쉽죠? 날씨가 너무 흐려서라든지 비가 와서 또는 너무 평범한 일상이라서 촬영을 포기한 적이 있나요? 이날은 정말 평범한 오후라서 바닷가에서 돌아다니다가 아, 오늘은 걷기 운동만 정말 열심히 했다라면서 차로 돌아오려는 순간 갑자기 하늘에 펼쳐진 광경입니다. 정말 장관이었죠. 나 혼자 보지 않고 이렇게나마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좋네요. 그나저나 정말 큰일 났습니다. 아직 해야 할 이야기가 산더미 같은데 오늘 영상이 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 바다에 사진 찍는 팁 이야기 하겠다고 해놓고서 중요한 사진 이야기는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 아마 이대로라면 이 편으로 나눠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라디오스타는 이 회로 분량이 나눠지면은 출연료가 두 번 나온다는데 삼십육 명 유튜버에게는 지난번 돌고래 점핑 영상도 보내드린다고 해놓고서 아직 올려드리지 못했는데, 가만 생각해보면 포토그래퍼 찰리그래프는 계속해서 보러 올 영상이 많아서 너무 좋은 것 같지 않나요? 정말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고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다고나 할까요?
믿거나 말거나 저는 사실 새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새는 치킨밖에 없죠. 예전 제 차 위에 거의 어린이 똥만한 사이즈의 새똥을 본 이후 질급을 한 기억도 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는 바닷가에서 좋은 모델임은 정말 틀림없죠. 그래서 늘 기다려집니다. 오늘 그래도 팁을 후다닥 말씀드렸습니다. 붉은 하늘과 구름을 잘 활용하라. 그리고 거기 살짝 포인트를 넣어서 사진을 찍어라. 그럼 멋진 석양 바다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참 쉽죠? 사실 오늘은 거창할 게 없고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릴게요. 무언가 괴성을 지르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아, 이거는 미국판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가 아닙니다. 제가 주차장에 올라갔을 때 웃통을 벗고 소리를 지르면서 다니던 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들어보니 나는 이제 내일부터 마약에서 탈출이다. 너무 행복하다 라고 외치고 다니는 거였어요. 음, 추측컨대 아마 마약 중독으로 살다가 재활 프로그램을 오늘로써 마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사실 보통 저렇게 소리 지르고 다니는 사람이 있으면은 근처에 가는 게 꺼려지던데 너무 행복해하고 즐거워 보여서 엄지척과 하이파이브까지 하며 축하해 줬습니다. 파도도 밀려갔다가 밀려오길 반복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로 오르락 내리락 반복하겠죠. 그래서 어떤 일이 있어도 실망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내일은 또 오니깐요. 저는 로또 사러 갑니다. 그럼 안녕.